그래가지고 여기 첫 번째 보면은 물의 증발이 있어. 그러면 물의 증발은 물이 뭐 되는 거야?
기화.
어, 수증기가 되는 거라서 기화야. 그러면 이거 어디에서 일어나냐 하면은 끓는 점 이하 액체 표면에서 일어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증발 빼고 한 가지 개념이 더 나와. 여기 봐. 동그라미하고 별표해. 뭐가 나와? 응결. 응결이 처음 나오는 거야. 근데 내가 화살표하고 이렇게 반대 표시했다. 이거 무슨 말이야? 다시 물어볼게. 물방울이 수증기가 되는 건 뭐야?
기화.
증발, 기화. 수증기가 다시 물방울이 되는 건 뭐야?
응결.
응결. 그러면 이게 응결, 액화, 이게 헷갈리잖아. 칠판 봐봐. 내가 적어놨어. 그냥 액체가 기체로 간다. 태균이 여기 봐야 돼. 도착 지점 기준으로 외우는 거야. 기체가 됐으니까 뭐야?
기화.
기화. 기체에서 액체로 간다 뭐야? 액화. 그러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액체가 기체로 가는 건 기화야. 근데 그 중에서 액체 중에서 물방울이 수증기 되는 것을 뭐라고 하는 거야? 증발이라고 하는 거야. 세상에 있는 그런 모든 기체가 액체로 되는 게 원래 액화, 액화가 이제 큰 개념이잖아. 근데 그 중에서 수증기가 물방울 되는 걸 뭐라 하는 거야? 응결이라고 하는 거야. 다시 물어볼게. 액체가 기체 되는 전체를 뭐라 그래? 기화. 그 중에서 물방울이 수증기 되는 건 뭐야? 증발. 그 다음에 기체가 액체가 되는 건 뭐야? 액화. 수증기가 물방울 되는 건 뭐야? 응결. 한 번 더 해. 액체가 기체가 되는 건 뭐야?
기화.
어, 기화. 그 중에 액체 중에서 물방울이 수증기 되는 건 뭐야?
증발.
증발. 그 다음에 기체가 액체가 되는 건 뭐야?
액화.
액화. 그 중에 수증기가 물방울 되는 건 뭐야? 응결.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우리 눈에 안 보이는데 여기 봐봐. 이 공간에 수증기가 있어. 그럼 선생님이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 수증기인지 물방울인지 확인하는 방법. 눈에 안 보이면 수증기야. 뭔가 스물스물 뿌옇게 보여. 그럼 걔는 미세한 물방울이야.
어, 보여.
무서워.
뭐라는 거야?
나 지금 너무 소름. 수증기는 안 보이는 거야. 그럼 봐봐 얘들아. 여기 이 공간에 안 보이는데 수증기가 막 이렇게 있어. 근데 지금은 약간 건조한 느낌이야, 습한 느낌이야?
건조.
건조한 느낌이면은 이 공간에 물방울이 별로 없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물 한 방울 딱 떨어뜨리면은 그 물방울이 빈 공간으로 그렇지 팡, 팡 올라가는 거야. 그 증발이 잘 일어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습해. 이 공간에 거의 수증기 꽉 찼어. 그럼 여기 물방울 내가 하나 떨어뜨려도 얘가 들어갈 자리 있어 없어? 아, 어, 없으니까는 증발이 안 일어나는 거야. 재영이 이거 이해 가세요? 근데 그려놨어. 여기 봐봐. 여기 만약에 빈자리가 많아. 빈자리가 많으면 뭐가 일어나?
기화.
증발이 일어나, 기화가 일어나. 맞아? 근데 만약에 여기 자리가 꽉 찼어. 그러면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고 오히려 이렇게 되는 수가 있어. 오히려 어떻게 되는 수가 있어? 여기가 너무 꽉 찬 거야. 꽉 찬 거야. 그러면 여기 있던 애가 어떻게 되는 거야? 내려오는 수가 있어.
오.
이게 응결이야. 날아가면 뭐야? 증발.
기화. 아.
내려가면 뭐야?
네.
응결.
응결.
그러니까 액화라고 하지 않고 이제는 응결이라고 해야 돼.
한글. 흠.
이해 갔어요?
네.
응. 자, 그럼 다시 해볼게.
네.
여기 빈자리가 많으면은 뭐가 일어나?
증발.
증발이라는데 이제 시험 문제 나오는 거 얘기할 거야. 초집중해야 돼. 그러면 응결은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나요.
어?
아니요.
맞추면 어떡해?
어떡해.
아, 진짜 보통은 이제 안 일어난다고 생각하거든? 머릿속에 쏙 집어넣어. 항상 증발과 응결이 일어나.
음.
근데 응결량보다 증발량이 더 많은 것을 뭐라고 하는 거야?
증발.
증발이라.
오.
우와.
여기도 증발이 일어나. 근데 증발량보다 응결량이 많은 걸 뭐라 하는 거야?
응결.
응결이라고 하는 거야.
은별.
응결.
그러면은 증발량이랑 응결량이랑 개수가 똑같으면은 여기 변화가 있어 없어? 없는 상태를 포화 상태라고 얘기하는 거야.
없어요.
빡빡빡.
포항.
아, 진짜.
여기까지 갔어? 그러면은 증발이 잘 일어나는 조건 하면 뭐를 생각해?
비.
빨래가 잘 마르는 조건 생각하면 돼. 그리고 햇빛이 어때?
덥다. 쨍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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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높아요.
높아요.
그 다음에 빨래 말릴 때 쫙 펴서 말리지.
높아요.
이걸 뭐라고 해?
네.
표면적이 이제 넓으면은 빨래가 잘 말라.
오.
딱 하나만 아래로 화살표. 뭐가 낮을수록 뭐가 낮을수록 빨
와이씨, 최재형.
대영스 대단해.
최재형.
습도.
어.
습도가 낮다라는 거는 건조한 거야, 습한 거야?
건조.
건조할수록 빨래 좀 말려봤네 우리 재영이. 그래서 여기 있는 거야.
가정주부.
제일 좋은 거야. 어, 그죠?
가정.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밑에 포화수증기를 한번 볼게요. 자, 포화에 동그라미 해봐 얘들아. 포화. 우리 포화 상태 배웠지? 포화 상태가 뭐야? 꽉 찬 상태야. 얘들아, 여기 선생님이 칠판에 그려놓은 이걸 기준으로 해볼게. 그럼 여기 예를 들어서 꽉 차게 들어가려면 수증기가 이제 네 개 들어간다? 라고 이제 쳐. 그러면 여기서 포화 수증기량은 몇 개 영이니?
네 개라고 방금 얘기했잖아. 그러면은 네 개가 꽉 차게 다 들어가는 상태를 뭐라 그래?
네 개. 포화.
포화.
포화 상태라 그러는 거야. 최대한 네 개 들어가는데 세 개만 들어갔어. 그럼 빈자리가 있어. 그럼 뭐야?
불포화.
불포화인 거야. 네 개가 들어가 꽉 차는데 다섯 개를 집어넣었어. 그러면은 네 개가 들어가고 한 개는 어떻게 돼?
튕겨요.
튕겨나가는 게 바로 뭐야? 응결인 거야.
음,
뭔 말인지 알지? 어. 자, 그럼 일 번 영인이 읽으세요.
뭔가랄.
포화 상태 땡땡. 어떤부터 읽으세요.
어떤 일 킬로그램의 공기가 최대한 가질 수 있는 수증기를 포함한 상태.
너무 잘했어. 그 다음 이 번도 읽으세요.
포화 수증기량. 포화 상태 공기 일 킬로그램에 들어있는 수증기의 양.
몇 개?
일, 네 개, 네 개, 네 개.
여기 여기 몇 개? 어, 네 개, 네 개 잘했어. 그 다음도 읽어줘. 삼 번.
포화 수증기량 곡선. 온도에 따른 포화 수증기량을 나타낸 곡선.
자, 온도의 별표 세 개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뭘 알 수 있어? 포화수증기량이 뭐에 따라 달라져? 온도. 이 너무 중요해.
온도.
제일 중요해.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다가 또 별표해서 적어놨어. 우리가 이 단원에서 나오는 수증기의 종류가 두 가지야.
포수.
포화 수증기량. 얘들아 봐. 여기 봐. 방. 포화 수증기량 하면은 몇 개 하면 네 개지.
네.
만약에 여기에 현재 만약에 세 개 들어가 있어서 그럼 현재 수증기량은 세 개인 거야.
현재.
그러면 습도는 어떻게 체크해? 최대한 들어갈 수 있는 양에 대비해서 현재 몇 개 들어가 있어? 세 개. 이거를 퍼센트로 바꾸는 거야. 그러면은 곱하기 백 하면 뭐가 되냐? 칠십오 퍼센트 되는 거야. 재영이 이거 계산돼요? 안 되네.
네.
아, 좀 된다고 뻥쳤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다시 한번 시켜볼게요. 자, 포화수증기량 몇 개?
네 개.
지금 만약에 현재 한 개 들어갔어, 수증기. 그러면은 습도는 얼마야? 포화수증기량 분의 현재 수증기량.
이십오.
너무 잘했어. 퍼펙트. 됐죠? 네. 자, 그러면 얘들아 이제 여기를 봐야 돼. 자, 포화수증기량 곡선은 뭐에만 영향을 받아? 우리 서연이 얘기해보세요. 포화수증기량 곡선은 아까 뭐에 영향 받는다고 선생님 얘기했죠?
온도.
온도. 얘들아 제일 왜 그래서 포화수증기량 줄여서 포수. 포수는 야!
와.
포수는 기온?
<laughs> 아이스.
현재 수증기량 중 현수는 뭐야? 이슬이.
우와, 노친구,
커플, 커플.
그러니까 여기 이마에 여기 네임펜으로 써줄게.
노친구.
현수는 이슬이.
이슬이 바람 핀다.
친구 불쌍해.
이슬이 있어요?
이슬이, 예슬이?
제 노래 나오잖아요.
나 지금까지 한 번도 이슬이가 없었어.
이슬이?
예슬이 있잖아요.
어, 근데 슬로, 슬로 끝나는 아이들이 다 예뻐.
예슬이는 두 명이잖아.
응?
예슬이, 예슬이, 옛날에 희슬이가 있었어.
예슬이? 예슬이, 예슬이, 예슬이.
너무 예뻐.
오, 희슬.
희슬이?
우와.
어.
희슬이 많던데.
아, 내가 진짜 너무, 너무, 너무 예쁘고 내가 희슬이, 희슬이 맨날 그래.
음.
삐슬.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슬이, 이슬이 남자친구 이름은 뭐야?
예슬이.
현수.
현수. 아, 근데 다음남인데.
현수 여자친구 이름은 뭐야?
이슬이.
남자.
어, 자, 됐죠. 정신을 차려. 자, 그러면은 얘들아, 이, 어, 포화수증기량 곡선 그래프는요, 팡! 백 퍼센트 출제입니다. 그래서 가로축, 세로축 동그라미 하세요. 백 퍼센트 출제입니다. 됐어요? 어, 그러면 얘들아, 여기에서 지금 나타내는 게 뭐냐면은, 자, 여기가 이제 원점 영이라고 친다면 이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영인이?
어,
온도가 어떻게 되는 거야?
높아져요.
높아지죠? 세로축이 뭐죠? 포화 수증기량이잖아요.
수증기량.
그 위로 갈수록 포화 수증기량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높아져요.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그러면은 수학 시간에 배우는 함수의 기울기가 한쪽이 커지면 나머지 한쪽도 이거 왜 이래?
네.
나머지 한쪽도 커진다. 그러면은 약간 요쪽으로 이렇게 싹 올라가는 느낌이야. 그래서 여기 싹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것을 뭐라 불러? 포화수증기량 곡선 그래프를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직역으로. 어. 얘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지. 거기 선생님이 살짝 체크해놨어, 얘들아. 어, 뭘 볼까? 삼십 도 얘들아 한번 볼까? 자, 삼십 도에서는 포화수증기량이 몇 그램이라고 내가 써놨어, 영인아?
어, 안 보여요.
삼십 그램이야. 아니, 뭐 딴짓 하다가 뭘 안 보여.
글씨가 잘.
아니죠. 내 글씨 탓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눈을 뜨고 마음의 문을 열어. 그러면은 딱 삼십 도. 이해 갔어?
네.
그러면은 삼십 도씨에서는 최대한 몇 그램까지 포함할 수 있다는 뜻이야, 예슬이?
삼십.
삼십 그램까지 포함할 수 있다는, 여기 봐. 그럼 이 공간에 최대한 우리 수증기가 삼십 그램 들어갈 수 있죠? 여기까지 갔어요. 근데 얘들아, 여기 선생님이 밑에 여기 별표 이렇게 해놓은 거 여기 D거든?
네.
어, D는 그러면은 여기 봐봐. 뚜루룩 갔더니 뭐라고 적혀 있어?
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삼십 도씨에서는 최대한 삼십 그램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현재는 몇 그램까지만 넣은 거야? 어, 십칠 그램까지만 넣었다라는 게 D의 상태야.
칠 그램.
D.
그러면은 여기 D에다가 써. 십칠 그램. 그 내가 위에 삼십 그램을 써줬어. 자, 시험 문제 갈게. 시험 문제. 자, 시험 문제 칠 번 보세요.
야! 몇 그램 더 넣어야지 포화 상태 되나요?
십삼.
너무 잘했어. 이게 시험 문제야.
빼기 미쳤다.
응? 빼기 미쳤다. 응. 됐어요? 포화 상태 되려면은 몇 그램 더 집어넣어야 되냐? 이게 시험 문제. 너무 쉽잖아. 얘 가요? 그 얘들아 여기 여기 한번 가볼까? 뽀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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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왔어. 집중해야 돼. 여기는 얘들아 B야 B. 자 그러면은 B 상태로 바뀌었거든? 얘들아 지금 D랑 B는 뭐가 달라?
자리가요.
현재 돌아방스까지 대천재
너 졸리지?
온도, 온도, 온도.
대천재다. 어 온도가 바뀐 거야. 그럼 얘들아 봐봐. 여기 봐. 뾰로로로롱. 이십 도씨에서는 최대한 얼마까지 포함할 수 있어?
십칠.
십칠 그램까지 포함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십칠이 들어있는 거야.
어.
이거 이해가? 그럼 내가 그려볼게. D에서 B로 갔어. 얘들아 봐. D에서 B로 가니까 현재 수증기량 그대로지. 근데 온도가 낮아지면서 뭐만 바뀐 거야? 포화수증기량만 바뀐 거야. 아까 온도는 포수니까.
포수.
그러면 얘는 갑자기
졸.
무슨 상태가 된 거야?
뭐냐, 그거요. 응결.
뭐냐 그거 뭐가 뭐냐 그거 무슨 그 포화 상태가 된
포화.
우와.
거야. 자 그러면 퀴즈 낼게요. 자 D는 불포화야.
안 돼. 음.
포화의 세상으로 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우리 집중해 시험 문제. 위로 가거나 앞으로 당기는 거야.
위로, 아래로.
그럼 이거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온도를 어떻게 한다?
낮아진다.
낮게 한다.
낮춘다. 또는 수증기를 더 넣으면 되지.
네.
네.
수증기를 몇 그램 더 넣으면 포화 상태야? 너무 잘했어.
십삼.
이거야.
야호.
야오 한 번만 더 해. 어? 자, 우리 우리 예슬이 야오 한 번, 한 번만 더 할게. 요, 요 상태로 왔어.
와.
알파벳 E. 그럼 이, 요, 요 상태는 얘들아, 여기는 온도가 몇 도야?
십 도. 음?
어, 어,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잘 안 보이네. 십오 도라고 한 거야. 응. 아니야, 괜찮아.
십오 도보다 좀 더 앞인가?
아, 그냥 해. 자, 십오 도에서 포화, 포화 수증기량은 몇 그램이야?
오 그램.
야, 아니야. 내가 진짜 잘못했나 보다.
십오, 십, 아니, 십삼, 십삼.
어, 십삼 그램이라고 돼 있는 거야.
엥? 아, 아, 확인. 아, 했어, 했어.
어, 됐어, 됐어?
아니, 이가 약간 위에.
아, 그냥 해. 자, 그럼 얘들아 봐봐. 온도를 더 낮추니까 현재 수증기량은 지금 그대로인데 포화 수증기량이 뭐로 바뀐 거야? 그럼 몇 그램이 쫓겨나?
십삼. 사.
이게 바로 뭐야? 수증기가 물방울로 쫓겨나는 거 아까 뭐라 그랬어?
응결.
응결.
응결량이 몇 그램이야? 사 그램. 어, 이게 시험 문제 너무 잘했어.
사. 이.
야, 지금 너무 좋은데 지금.
Easy.
음,
Easy,
됐어요?
귀찮다.
easy, easy 하죠?
얘들아, 그래서 요 지점이 딱 무슨 상태야?
포화.
와.
요거보다 온도가 딱 나, 낮아지면은 응결이 시작되거든요.
에.
그러면 응결이 아까 수증기가 물방울 되는 거라 그랬잖아. 수증기 물방울 되는 현상 중에서 제일 예쁜 이름 뭐야?
이슬.
너무 잘했어. 이슬이 생기기 시작하는 지점이라고 해서 이슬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슬점. 아니, 재영이 폼. 어, 왜 폼 좋아, 폼 좋아.
재영이 잘한다.
하하하하하.
됐어요. 얘들아, 여기 여기 알아둘 것에 다시 적어.
몰랐어.
기온 위로 화살표. 기온 위로 화살표.
흠. 아,
자, 기온이 높아지면은 포화수증기량도 어떻게 된다? 어, 높아진다.
높아진다.
그 다음 얘들아 이거 봐. 불포화 상태를 요 라인이 포화 상태야 얘들아. 포화의 세상으로 가는 방법 몇 가지야?
두 개.
어, 두 개. 요렇게 가는 건 뭐야? 온도를 어떻게 한다? 어, 여기다 적어.
낮추.
온도를 낮춘다. 또는 아까 여기 포화 상태 되려면 어떻게 된다 했어?
수증기.
수증기를 어, 여기다 적어. 두 번째 줄. 수증기 추가. 요거 이해 갔어? 그 밑에 예제는 요즘에는 잘 안 나오는데 그냥 한번 선생님 설명해 줄게. 예제를 읽어. 사십오 도씨부터 시작.
사십오 도씨의 공기의 포화 수증기의 양은 칠 점 팔 그램?
퍼. 어, 잘 읽었어. 그 다음 계속 per 킬로그램.
아, 아니다.
응. 줄 바꿔서 읽어.
사십오 도, 사십오 도에 공기 오 킬로그램 속에, 속에는 최대 몇 그램, 몇 그램의 수증기가 포함될 수 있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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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일 킬로그램의 공간에 지금 수증기가 얼마 있어?
십칠. 아, 칠 점 팔.
어, 칠, 일 킬로그램의 공간에 칠 점 팔 그램의 수증기가 있으면 오 킬로그램의 공간 이 말이야.
아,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이거 다섯.
칠십, 한,
오, 팔, 오, 사,
그럼 칠 점 팔 곱하기 뭐? 사, 곱하기 곱하기.
사, 삼십구.
한 대충 육십? 재영이 폼 미쳤다. 나 칠십이라 했는데.
아니, 칠, 오, 삼십오인데.
뭐라 했어?
몰라. 육십, 칠십?
그럼 곱하기 십 아니야? 어, 오 곱하니까 삼십구 그램 빨리 해.
음,
응. 됐어요. 자, 일단 조금만 하면 여기 여기 사 번 이슬점 봐.
끝내요? 와, 이십 분 전에 끝났다.
뭘 끝내? 아니, 집중력이 끝나가고 있으니까 힘내라는 거지. 이십 분 아까 추가 수업 한다고 했잖아.
음.
재영이 생일 선물로. 이거 봐.
야, 재영이 생일 선물 한 정지 보고.
자, 음. 아니, 우리는 단체 활동이잖아. 자, 이슬점 봐봐요. 여기 다시 봐봐. 여기 봤어? 다시 할게.
이슬이다.
처음에는 무슨 상태야?
불포화.
그러다 이거 봐. 여기 집중해야 돼. 온도가 낮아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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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상태가 됐어?
포화.
딱 요거보다 온도가 낮아지면 응결 시작되지. 그래서 딱 포화 상태에 도달하는 이 점이 이슬점이에요.
와.
이해 갔어요? 그럼 일 번 영인 읽으세요. 처음에는 무슨 상태?
불포화 상태, 포화 상태, 응결.
그러다 온도 낮아지면 딱 그때부터 뭐가 시작하죠? 응결이 시작하죠. 이 번 팡 읽어.
응결이
팡은 저, 저분이셔야
아.
<laughs> 팡 하고 읽으라는 줄 알았어.
돼. 팡 하고 읽어보세요.
<laughs> 너가 읽어봐.
저요?
응.
응결이 시작되는 온도.
그렇죠. 응결이 시작되는 온도는 이제 이슬점. 얘들아, 점에 동그라미. 녹는 점, 어는 점, 끓는 점, 이슬점은 점점점은 다 온도를 지칭합니다. 그럼 얘들아 칠판 잠깐 볼래? 자, 그러면 여기 아까 D에서 B로 갔죠? 온도가 내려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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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점의 온도라고 했으니까 이슬점은 이 그래프에서 뭐를 읽어? 이십 도씨라고 읽어주셔야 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예슬이 읽어.
이세, 이슬점은 현수에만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슬점은 현수밖에 몰라요.
너, 너무
포수도 영향 준다 그러면 이제 난리 나는 거야. 그럼 진짜 이거는 큰일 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 사 번에 내가 적어놨지. 뭐라 적어놨어, 예슬이?
호수는 상관없어요.
어, 상관이 없어. 어.
음.
그 다음 오 번 응결량. 얘들아 봐봐. 여기 봐봐. 이거 응결량 어디에서 어디를 뺐어 너희들 아까?
포화.
십칠 그램에서 뭘 뺐어? 아까 예슬이가 맞췄잖아.
사 그램, 사 그램.
아니, 그러니까 뭐에서 뭐를 빼서 사 그램이 된 거야? 십칠 그램에서 십삼 그램을 빼서 사 그램 됐지?
십삼 그램.
그럼 어디에서 어디를 뺀 거야? 현재 수증기량에서 냉각된 포화수증기량을 뺀 거야. 이해 갔어?
우와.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고 오 번을 봐야 돼.
와,
오 번을 먼저 외우고 이걸 보는 게 아니야. 최대한 십삼까지밖에 못 집어넣었는데 십칠이 이미 들어있잖아. 그래서 사 그램이 응결돼서 나오는 거였잖아. 그래서 현재 수증기량에서 냉각된 온도의 포화수증기량 빼주는 거야. 됐어? 자, 그다음에 상대 습도는 아까 재영이가 맞춘 거 아까 이십오 퍼센트 어떻게 해서 나왔어? 최대한 몇 개 들어가?
네 개.
네 개. 포화수증기량 네 개인데 현재 수증기량 만약에 한 개 들어가 있어. 그럼 이십오 퍼센트라 그랬지?
네.
어. 자, 그래서 거기 봐봐 얘들아. 공식. 음. 분모는 뭐라 적혀 있어?
뭐,
포수.
어, 포화수증기량 분의 분자는 뭐야? 현재 수증기량 곱하기 백이야. 자, 얘들아 포수에 동그라미 쳐. 그 다음 분자의 현수 동그라미 쳐. 얘들아 현수는 아까 뭐랑 관계 있다 그랬어? 어, 옆에다 적어.
이슬이.
현수 옆에다 적어. 이슬. 점. 분모 포수 옆에다 적어. 뭐야? 기온. 그럼 얘들아 봐봐. 잘 연결시켜. 기온이 높아지면, 재영이 생각해야 돼. 기온이 높아지면 뭐가 같이 커져요?
방금 했는데 지금, 지금 마탱이 갔네요. 여기 방금 내가 적으라 그랬잖아 이거. 기온이 높아지면은 뭐가 같이 증가해요?
호수.
기온은 포수, 현수는 이슬이, 재앙이죠.
재앙이 눈.
호박마차 탔어 또.
마탱이가 갔어, 마탱이가 갔어.
가게.
서연이는 뭐해?
다시 기온이 높아지면 무슨 수증기량이 같이 커져요?
호수.
포수가 커진다고 습도 공식에서 분모가 커지죠. 분모가 커지면 전체 값은 어떻게 되죠?
작아요.
작아지죠. 그래서 기온이 높아지면 습도는 낮아지는 거예요.
반비례, 반비례.
너무 잘했어.
아,
됐어요. 그 다음 이슬점이
네.
그 양말 양말에.
높아지면 어떻게 돼? 옆에다 적어 얘들아.
양말, 양말, 양말.
현수.
얘들아 여기 적어. 현수 위로 화살표. 얘들아 그럼 현수가 위로 화살표잖아. 그럼 당연히 근데 이거는 공기 중에 현재 수증기량 많으면 습도 높은 거잖아.
어디에요?
적으시라고요. 이슬점 높아지면 현수 위로 화살표.
아,
써줄까요?
온도는요?
아, 포수.
호수.
저기요. 이거 좀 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결국 온도가 높아지면은 습도는 낮아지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이슬점이 높아지면은 습도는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온도는 낮아요?
네.
온도는 습도가 낮아요?
온도랑 습도가 낮아요는요, 아주 똥 같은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온도 때는 습도가 낮아요?
온도 때는 습도가 낮아요는 말이 안 돼요.
온도가 높아지면 습도가 낮아지요.
아, 온도, 아, 그렇네. 온도가 높아지면 습도가.
그 거의 약간 지금 예슬이가 동건이에요? 이 말이에요. 진짜 똥 같은 소리를 계속하고 있어요. 뭔 예슬이가 동건이야.
음.
기동, 기동.
됐어요. 얘들아 그럼 봐봐. 포화상 여기 봐. 포화 상태의 습도는
십칠, 십칠, 십칠,
분의 곱하기
백, 백, 백.
백, 십칠,
계산하면 백!
너 십칠분의 십칠 곱하기 백이십칠이야?
아, 아.
포화 수증기량 얼마야?
십칠, 칠, 백.
현재 수증기 얼마야? 곱하기 백. 백 퍼센트잖아. 십칠분의 십칠 곱하기 백.
아, 백.
팡!
빵. 아, 터졌네.
팡팡 파라파라팡.
무슨 상태야? 포화 상태야.
알았구나.
여기 봐. 여기 뭐야?
이런, 씨.
포화 상태.
여기 뭐야?
포화 상태.
포화 상태만 연결한 게 지금 이 곡선이야.
아우.
집중해. 무슨 상태야?
포화.
무슨 상태야?
포화.
무슨 상태야?
어?
와,
포화.
무슨 상태야?
와, 와.
무슨 상태야?
포화.
무슨 상태야?
포화.
포화 상태는 무조건 습도가 몇 퍼센트야?
십칠, 아, 일, 백. 백.
백.
아, 뭐라는 거야.
아, 예슬아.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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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다 백 퍼센트야.
어, 어, 그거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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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라포 광고 아니야?
그거 그거.
와, 진짜
그 다음.
폴라리, 폴라레티.
뭐라는 거야.
그거 그거.
알려망 <laughs> 몰라, 몰라, 몰라.
그럼 백 퍼센트에서 얘들아 여기 집중해야 돼. 백 퍼센트에서 멀어질수록 습도가 어떻게 될까?
맞아요.
낮아져요.
너무 잘했어. 자, 그러면 빈칸 채우기 같이 한번 해볼게. 알파벳 E는 상대 습도가 가장 어때?
높다.
낮다.
음.
그 다음 습도가 백 퍼센트고 모두 골라. 뭘 고를 거야?
에이디에프.
에이디에프, 에이디에이치디.
너무 잘했어. 에이디에프. 그. 자, 그 다음 불포화 상태는 뭐야?
헐.
그래프 밑에 있는 거니까 알파벳 E.
이씨. 에? 아, 그렇네.
그 다음 뒤에 이슬점 얘들아 포화 상태에 도달했을 때 온도가 이슬점인데 뒤는 포화 상태니까 그냥 바로 하면 돼.
이십.
어, 이십 도 잘했어.
이십.
알파벳 E의 이슬점 얘들아 봐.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포화 상태에 도달했을 때 온도니까 얘도 몇 도야? 이슬점 이십 도야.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형광펜이나 색깔펜 있으면 꺼내봐. 그러면은 거기에서 알파벳 다르긴 하지만 얘들아 여기 알파벳 E랑 알파벳 D를 연결시켜. 같은 세로축에 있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 현재 수증기량이 같다는 거야. 그럼 현재 수증기량이 같으면 현수가 같으면 아까 뭐가 같다? 현수는 뭐야?
이슬이.
이슬이. 그럼 현수가 같으니까 이슬점이 같은 거야. 그럼 얘네 두 개가 지금 현재 수증기가 같으니까 이슬점이 같은 거야.
아하.
근데 E는 불포화 상태잖아요.
봐봐.
상관.
예슬아, 예슬아 봐봐. 불포화 상태인데 온도가 낮아지다가 포화 상태에 도달했을 때의 온도가 이슬점이야.
아, 아, 오케이.
음.
아.
와우.
그래서 현재 수증기 세로축이 똑같으면 이슬점 무조건 똑같다. 이거 외워놔.
와우.
그러면 포수는 기온이니까 포화 수증기랑 같으려면 뭐야? 온도, 기온만 똑같으면 포수가 같아. 그러니까 여기 세로축 같은 라인에 있어. 그럼 기온 같으니까 뭐가 같아?
기온이 같아요.
포수.
포수가 같지?
아,
요, 요거, 요거, 요거.
아, 그게, 그게 이슬점.
현수가 같으니까 뭐가 같은 거야? 이슬.
이슬.
어. 똑같은 거 골라라 그러면은
아,
이현.
포수, 현수.
음.
이해 갔어?
기포.
음, 다른 거 하지 마. 호박맛 하지 마. 응. 자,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이를 포화 상태로 만들려면 얘들아 얼마나 수증기 빼 빼기 오, 사.
십삼 점 일.
너무 잘했어요. 네, 단 이 초 만에 계산한 우리 영인이. 네.
아니, 뭐에서 못 빼는 건데?
자, 그 다음 위에 삼십 점 사에서 십칠 점 삼 빼주시면 여기 적어놨잖아요.
아, 아, 아.
A에서 E.
됐나요? 나 오 번. 아까 모든 점들은 지금 뭐라 했죠? 포화 상태 공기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아시겠죠? 일 킬로그램의 공간에 들어있다고 가정했을 때를 얘기합니다. 자, 항상 뭐를 더하면 뭐죠?
아까
다음엔 집이죠.
끝이 났다. 그러면 뭐죠?
아, 새로운 시작은
새로운 시작.
자,
자, 지금 외워서 바로 쓰세요.
안 돼.
와, 이런.
이런 개 너무너무 너무 좋아.
지금 이런 뭐요? 그러면은 바로 이제 쓰고 검사 받고 가겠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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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시작.
아, 잠깐만.